일본에는 아리랑 축제를 비롯한 여러 축제가 열립니다. 지금은 아무래도 벚꽃 축제가 절정인데요. 대마도와 후쿠오카는 벚꽃이 점점 지고 있다고 합니다. 꽃잎이 다 떨어지기 전에 얼른 계획 세우셔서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. 화요일의 국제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선박운항지수는 이 단계 유지하다가 밤부터 삼 단계로 오릅니다. 오전 선박 이용하시면 비교적 쾌적하게 다녀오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여객선 정보입니다. 대마도로는 다섯 척이 대기 중인데요. 공팔 시 이십 분부터 십이 시 십오 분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동 중 흔들림은 다소 느껴집니다. 탑승 전 과식이나 음주를 피하셔서 멀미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 도착지인 대마도는 맑은 하늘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이십 도로 따뜻하겠습니다. 후쿠오카로는 세 척이 출항합니다. 오전과 오후, 밤에 각각 한 번씩 예정돼 있습니다. 출항 후엔 역시 강한 바람 찾아오니까요. 멀미를 대비해 멀미약과 생강차, 레몬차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후쿠오카도 맑은 하늘 보입니다. 낮 기온은 이십이 도까지 오르고요. 살랑살랑 산들바람이 불겠습니다. 화요일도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부산에서 떠나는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